뒤에 보지 마라. 앞에만 보면 뒤진다. 보지 말라고. 얘가 이번 학기 끝나고 휴학을 해요. 그래서 저희가 간단히 보지 말라고. <laughs> 저희가 간단히 이벤트 하나 준비했는데 재미없으시더라도 좀 잘 봐주세요. 저희가 얘한테 편지를 썼어요. 편지를 읽을게요. 아, 사장님, 아, BGM 큐. 사장님, 아, 죄송합니다. 학민아, 우리야. 너 깜짝 놀랐지? 드디어 우리 학민이 군대 간 밴드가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되었다. 처음에는 장난으로 시작했지만 우리 모두 참 정이 많이 들었지? 네가 이번 학기를 끝으로 휴학을 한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. 그만큼 너가 우리에게 언제나 옆에 있을 것만 같은 존재가 되었어. 너무 진지해서 웃기지? <laughs> 우리도 웃겨. <laughs> 맨날 만나면 욕하느냐 바빴지 우린. 뻑큐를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른다 진짜. 우리 잘생긴 학민이 훈련소 잘 다녀오고 예산에 자주 놀러와. 속창에서 합주 예약해놓고 기다리고 있을게. 너를 위해 김남옥이 피크 100개 구비해놓고 있겠다. 남은 학기 뒤지게 놀아보자. 사랑한다 우리 친구 학민이. 넌 우리에게 최고의 친구야. 이제 우리가 한마디씩 할게. 그건 다 내 목소리로 할 거야. 이건 서정이의 한마디야. 올해 들어 작년보다 많이 친해진 것 같아 기쁘다. 덕분에 성질도 많이 내고 짜증도 많이 내고 열받기도 했지만 재밌었어. 군대 가서 깝치지 마라. 건강하고 군대 가서 식스팩 만들기 꼭 성공하길 바래. 남옥이의 한마디. 나 이제 집에 누구랑 가? 학교 누구랑 가? <laughs> 덕분에 등하굣길 안 외로웠었다. 많이 보고 싶을 거다. 저렇게서는 깝치지 마라. 빠염. 정민이의 한마디. 군대 가서도 건강하고 자대 배치 좋은 곳 되길 빌게. 앞으로 얼마 안 남은 한 학기 잘 지내보자꾸나. PS, 네 허접 개그가 그리울 거야. 이경이의 한마디. 네가 준 체중계 매우 요긴하게 쓰고 있다.
가끔 네 장난에 짜증나서 바나나도 던지고 세게 때렸지만 네가 없으면 심심할 것 같아. 잘 갔다 와. 송이의 한마디. 지지배야, 우리 수다 들어주느냐 고생했어. <laughs> 군대 갔다 와서도 지지배처럼 맞장구 치면서 들어줘야 해. 끝입니다. <laughs>